쓸데없이 비쌀필요 없다. 쓸데없는 가격은 빼버리고 프리미엄 기능은 그대로. 옷냄새 제거의 새로운 혁신을 소개합니다. 이원전자의 고성능 미니 에어드레서 스타일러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옷에 밴 냄새로 고민하셨던 적이 있나요? 그런 걱정 이제는 그만하셔도 됩니다. 이 스타일러는 특히 일 인 가구를 위해 설계된 컴팩트한 크기로 작은 공간에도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더욱이 강력한 성능으로 다양한 옷의 냄새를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사용자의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들을 보면 자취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옷장이나 외투 관리에 탁월하며 교복 관리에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하네요. 제품의 크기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배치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생활 공간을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일 인 가구에게 필수템이 될 수 있는 의류관리 기기를 소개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옷 관리가 어렵다고 고민하셨나요? 스타일랩의 스타일러 에어드레서 미니를 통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작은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특히 저소음 기술이 적용되어 언제든지 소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냄새 제거와 건조 기능도 갖추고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신속하고 간편하게 옷을 관리할 수 있죠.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조용한 작동 덕분에 침실 옆에 두어도 전혀 방해되지 않고 매일 입는 의류에서도 나는 냄새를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점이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의류를 더욱 소중히 관리해보세요. 지금 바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